이천십육 년 구월 일일 목요일, 새 직업 새 일자리로 다 함께 잘 사는 새 세상 새 대전 창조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어, 오늘은 어, 가을을 맞이하는 구월의 첫날입니다. 어, 어, 오늘 구월을 맞이하는 첫날, 어, 좋은 소식, 어, 좋은 방법, 좋은 얘기 에, 들려드릴 테니까 어, 잘 들으시고 꼭 따라 하셔서 행운, 대운, 만복 다 함께 누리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자영업자, 또 중서민, 또 인적 인프라 구축 사업, 또 새로운 플랫폼 사업, 또 구태 네트워커, 어, 네트워크 다단계 어, 회원, 회원분들도 어, 어떻게 하면 많은 사람을 모아서 부와 성공을 이룰까, 어, 어, 관심이 에, 많을 것입니다. 어, 오늘 어, 좋은 음, 비법 음, 알려드릴 테니까 꼭 공유하세요. 어, 이미 세상에 알려진 것처럼 어, 중국의 알리바바 마윈, 또 우리 에, 카카오 그룹, 또 네이버, 어, 페이스북 이런 에스엔에스 기업들 어, 처음에 서비스를 시작해서 어, 모두 어, 순탄하기만 했던 건 아닙니다. 어, 처음 시작해서 어, 알려지기 시작하고 폭발적인 회원이 들어오다가 또 어느 순간 어, 주춤되고 또 서로 또 비슷한 것들이 경쟁이 붙고 하면 또 조금 어, 쇠퇴 예, 하다가 이제 거기에 또 이와 이런저런 뭐 많은 유용한 서비스들을 업그레이드를 하면 또 다시 쑥 올라가고, 그러면서 이제 에스엔에스 기업들이 두각, 음, 또 새로운 세상이 펼쳐지는 것이죠. 음, 그 중세기, 중세 유럽에서 어, 감자가 처음 개발됐을 때, 에, 그 감자 생긴 것이 별로 어, 처음 본 분들은 희한하게 생겼잖아요. 어, 그래서 어, 악마의 저주받은 악마의 사과라고 했답니다. 어, 그리고 어, 그걸 먹으면 또 독이 있어서 어, 죽는다. 그래서 이제 괴담들이 돌아다니고, 그러니까 당연히 안 먹으려고 했겠죠. 어. 근데 이제 굶어 죽는 사람들이 일어나고 식량난으로 어, 나라가 피폐해지니까 이제 어, 어느 개발자가 어, 이제 비법을, 어, 감자 전파 비법을 하게 된 겁니다. 어떻게, 어, 어, 이 무지한 백성 중서민들이 계도하기 위해서는 어, 새로운 특별한 비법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 감자를 재배하는데 궁중 안에다가 어, 재배지에다가 어, 재배를 할 때 어, 이렇게 경비를 세워서 일부러 보초 경비를 세워서 사람들이 접근 못하게 하고 감추고 어, 길렀고, 또 그 감자의 꽃을 궁중 축제 때 에, 귀부인들이 머리에 화환이나 꽃장식을 하고 이렇게 축제를 하고 그 감자 요리를 해먹고 그랬답니다. 그러니까 백성들, 중서민들이 궁금하고 신기하기도 해서 쳐다봤을 것이고, 또 몰래 에, 경비를 눈을 통해 눈을 피해서 어, 서리 예, 훔쳐다 먹었겠죠. 어, 그러니까 뭐 이상도 없고 맛도 있고, 그래서 이제 배가 부르니까 이제 이웃들한테 전파를 해서 이제 소문이 소문 나서 이제 전 백성 국민이 다 먹게 됐겠죠. 어, 이게 그 유명한 어, 감자의 전파 비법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카카오택시 잘 아시죠? 어, 카카오택시 처음에 전파할 때 어, 일단 제일 먼저 안 게 누구겠어요? 어, 스마트폰 사용자들이겠죠. 어, 또 카카오톡 사용자들. 그래서 어, 일부 몇 명이 써보니까, 아, 제, 저, 제가 직접 들은 얘기지만 소비자들이 가장 어, 택시 사용하면서 어려운 것이 어, 택시 기사분들이 연세가 많으시기 때문에 뭐 아버지, 할아버지 뻘 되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 때로는 음, 부당한 대우도 받고 또 어, 나이의 차이로 이제 좀 무시당하는 일 같은 이런 여러 가지 이제 불편함이 있었던 거죠. 그러니까 어, 우리 젊은 청춘들이 볼 때, 아, 나이 많으신 분들, 연세 많으신 분들이 기사님들을 피하게 되죠. 어, 그러니까 어, 스마트폰 카카오택시를 사용해 보니까 되게 또 카카오택시 스마트폰을 사용하는 기사분들이 좀 연령대가 젊고 그러다 보니까 어, 좀 마인드도 서로 통하고 친하고 어, 그러다 보니까 어, 소비자들 중심으로 어, 카카오택시가 굉장히 빨리 확산이 됐고, 또 그런 소문이 어, 또 이 택시업계가 지금 굉장히 불황이잖아요. 손님도 없고. 그러니까 당연히 또 어, 정보 빠른 분들은 빨리 에, 사용을 했을 것이고, 그래서 결국에 지금은 벌써, 어, 오프라인 그 콜센터와 지금 카카오택시와 콜 건수 비교도 안 될 정도고, 어, 지금 택시 기사분들은 뭐 연령에 관계없이 노년층까지도 거의 다 카카오택시를 하고 있습니다. 왜, 어, 뭐 하루에 뭐 이만 원, 삼만 원 정도 차이 날 정도니까 뭐 어마어마하잖아요. 근데, 어, 사용 안 할 기사분들 없죠. 돈 벌러 나왔는데. 마찬가지로, 어, 지금 제가 소개드리는 새 플랫폼 기업들, 플랫폼 사업들을, 어, 를, 어, 일, 새 직업, 새 일자리가 필요한 자영업 중소서민들께 제대로만 전달이 된다면, 어, 안 하실 분이, 거부하실 분이 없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먼저, 어, 저는, 어, 스마트폰 사용자, 또 거기에 에스엔에스 사용자 중에서 대전의, 어, 사교육 자영업자, 또 카카오 택시기사, 또 카카오 대리운전기사, 또 이와 비슷한 유통사업을 하시는 분들께, 어, 이 동영상을, 어, 노출하고 보내드리고 공유할 것입니다. 어, 저와 비슷한 일을 하시는 분들은 제 지금 동영상만 보셔도 아, 어, 감으로도 벌써 다 알아차실 겁, 알아차리시고, 아, 저와 함께 하려고 하실 겁니다. 그러니까, 어, 제가 지금 소개하는 이 인적 인프라 구축 플랫폼 사업은, 어, 가장, 어, 좋은, 음, 행운이 무엇이냐면, 가장 준비된 또 인성이 가장 좋은 분들, 어, 융합공유 상생 실천을, 어, 원하는 분들만 모이기 때문에, 에, 조금 늘어나면 대전에서 가장 멋진, 에, 새로운 사람들의, 에, 모임, 단체, 집단이 되는 것이죠. 어, 서-, 대전에서 가장 준비된 인성과 지성이 겸비된 이십일 세기 합당한 컨버전스형, 어, 플랫포머들, 어, 이분들이 모이면 저와 함께 모여서 어떤 일을 해나갈지 짐작이 되시죠? 어, 다 함께 잘 사는, 음, 후배, 자녀들과 또 후손들까지, 예, 대대로 이어지게 하는, 어, 멋진, 음, 지혜의 실천인 것입니다. 아, 이 방송을 보신 분들은 어, 좀 용기가 생기셔서 어, 열정을 가지고 어, 저와 함께 소통을 어, 나눠주실 것을 기대해 봅니다. 예. 자, 오늘도 저녁 선선하고 좋습니다. 아주 이제 어, 뜨거운 여름은 잊으시고 이제 가을, 한, 하, 풍요로운 가을 아주 즐거움 만끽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